오늘 브리온과 KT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브리온은 경기 시작 전부터 꼬이기 시작했는데요. 심판진이 KT의 진영 선택 정보를 오전달했기 때문입니다. KT는 1세트 레드 진영을 골랐지만 브리온은 KT가 블루를 선택했다고 전달받았고 수일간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브리온 측은 경기 40분 전 잘못됐다는 사실을 전달받았고 빡빡한 경기 일정 때문에 경기를 미루지는 못하고 게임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브리온의 최우범 감독은 치명적인 실수다, 사과로 끝나기에는 너무 큰 일이다라며 단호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게임 양상은 오히려 브리온이 시종일관 유리했습니다. 브리온은 차근차근 사용을 챙겨가며 게임을 유리하게 굳혔고 KT는 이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KT가 말도 안 되는 장로 한타를 성공하며 일명 수련의 메타로 게임을 한 번에 뒤집었습니다. 이 경기는 KT가 게임 시작부터 완전히 터뜨렸습니다. 전령 한타에서 4대0 압승을 하고 전령까지 먹은 KT. 15분 만에 무려 10,000골드 차이를 벌려내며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에 LCK 측에서는 재발 방지를 주의하겠다고 사과문을 올렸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W선마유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